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탄핵 심판에서 다뤄질 이 하이브리드전, 다소 생소한 개념이죠. 그 전쟁의 중심에 중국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전으로 변모해가는 전쟁 양상에 대응하기 위해
하이브리드 전쟁은 군사적, 비군사적 수단을 동시에 활용하는 복합 전쟁을 뜻합니다. 허위 선동 심리전, 선거 개입, 사이버전, 정보전 등이 하이브리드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为实现中华民族伟大复兴的中国梦，
중국 몽이 중국만의 꿈이 아니라 아시아 모두, 나아가서는 전 인류와 함께 꾸는 꿈이 되길 바랍니다.
大家好, 중국 국민들께 우리 국민이 보내는 따뜻한 새해 인사를 전합니다.
안내하는 중국 당국자조차 없어 결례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大家好。大家好。
大家好。
신축년 새해를 맞이해서 인사드립니다. 대한민국 경기도지사 이재명입니다.
왜 중국을 집적거려요? 그냥 谢谢. <laughs> 대만에도 谢谢. 이러면 되지. 뭐 자꾸 여기저기 집적거리고 무슨 양안 문제 우리가 왜 개입합니까?
지금 너희들은 너희들이 하는 짓이 뭔지를 몰라. 니들이 하는 짓이 뭔지를 모른다니까. 지금 천지를 몰라요. 대가리가 썩어가지고 북한 주민들보다 너가 더 멍청하다니까. 대한민국 좌파가 북한 주민보다 멍청해요. 니들이 그렇다고요. 북한 주민들도 절대로 중국의 속국은 되지 않으려고 합니다. 왠지 압니까? 신장 위구르, 내몽골 자치구, 티벳 이런 거 보면요, 엄청난 학대를 받거든요. 엄청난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신장 위구르에 가면. 그걸 알기 때문에.
홍콩 민주화 운동의 상징 우산혁명이 일어난 지 어느덧 10년이 됐습니다. 하지만 중국 정부의 영향력은 계속 커지며 지금 홍콩의 자유와 민주주의는 쇠락하고 있습니다.
거리로 나선 시민들이 우산을 들고 경찰의 최루탄에 맞섭니다.
이슬람교를 믿는다는 이유로 중국 정부가 소수민족인 위구르인들을 탄압하고 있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기차 옆에 파란색 조끼를 입은 사람 수백 명이 모여 있습니다. 모두 삭발을 당했고 두 눈마저 까만 천으로 가려진 채입니다. 힘이 없는 듯 굽은 등 뒤로 수갑이 채워진 두 손도 보입니다. 일주일 전 익명으로 유튜브에 올라온 드론 촬영 영상입니다. 영국 가디언은 이 영상이 지난해 8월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서 중국 공안이 소수민족 수감자들을 옮기는 장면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국제인권단체들은 중국이 무슬림 소수민족을 탄압하고 있다고 비판해왔습니다.
그렇게 대한민국의 친중 정당을 만들고 그 친중 정당들은 또 중국을 위한 법안을 만들게 되겠죠. 화교를 위한 법안들. 대한민국 국민보다 중국인들이, 화교들이 대한민국에서 더 잘 살 수 있는 법을 만들어주면 많은 중국인들이 한국으로 넘어와서 친중 정당이 민주당이죠. 네, 민주당이 계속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집회나 시위, 민주당을 위한 인터넷 댓글 여론전을 펼치면서 그들의 권력을 지속적으로 꾸준히 공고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내린 이유는 그겁니다. 이미 대한민국은 이 수많은 중국인들, 화교들에게 먹혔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 그 화교들을 돕는 친중정당인 민주당의 횡포가 극악하고 무도했기 때문에 더 이상 대통령으로서 나라를 이끌어갈 수 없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렀다. 즉 전시 상황이었다. 검색해보시면 바로 나옵니다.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화교들은 시험도 안 칩니다. 수능도 안 보고 자기가 원하는 대학, 원하는 과를 지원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그게 십수년, 수십 년간 반복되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대한민국의 중요한 위치, 대한민국에서 부와 권력이 있는 자리는 모조리 화교들이 다 차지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 대한민국은 이렇게 반으로 갈리는 겁니다. 민주당과 그들의 도움을 받은 화교들, 그들이 상위 그룹을 차지하게 되겠고, 대한민국에서 열심히 일하고 살고 있는 진짜 대한민국 국민들은 그냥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서 세금 내면서 화교 좋은 짓, 민주당 좋은 짓만 하는, 한마디로 노예 같은 삶을 살게 되겠죠. 네. 그게 대한민국의 미래, 앞으로 뻔히 일어날 일이기 때문에 계엄령을 선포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중국의 이러한 초한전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이 문제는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 부정선거를 수출한, 대한민국이 전 세계인들로부터 가해자가 되는 아주 끔찍한 그런 일입니다. 부정선거, A웹.